하하하.
아, 긴장돼. 아, 손 땀나. 손 땀나, 손 땀나.
아, 떨려.
아, 손 소독제. 아,
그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알았어.
이름?
박종현이야.
종현이,
네, 스물네 살이야.
몇 살?
김준환이요.
준환이.
네.
준환이 친구?
네.
뭐 하고 있어, 준환이?
대학생이에요.
너는 뭐 전공해?
저 레크레이션과 선배님. 선배님.
너 우리 학교야?
네, 서울대.
아. <laughs> 니네는 또 무슨 고민이냐?
제 친구가 이제 여자친구랑 이별을 했는데, 네.
어, 종현이가 어
삼시세끼 맨날 술만 먹어요. 아침에도 술을 먹고 점심에도 저녁에도.
이별 후유증 때문에 그전에는 안 그랬는데
네. 네.
근데 술도 먹고 안주도 먹지?
네.
술도 먹고 안주도 먹지?
네.
원래 입맛이 좋은 거 아니야? <laughs>
입맛이, 입맛이 좋아 보이는데 지금 <laughs> 이별을 했는데도.
종현아, 이별한 지 얼마 됐어? 네가 얘기해봐봐.
한 달 반 정도 됐어요.
헤어짐의 원인을 얘기해 줄 수 있어?
네, 헤어짐의 원인은 제가 그 일적으로 만난 여자가 그 뭐, 뭐냐, 제가 그, 그거를 장난했다가 그 다음에 제가 다음에 뭐라 했지? 아, 헷갈려, 헷갈려.
자, 미안한데 처음부터, 자, 미안한데 처음부터 찬찬히 침착하게 이렇게 얘기해.
헷갈려, 헷갈려. 네.
일적으로 만나, 니, 네가 힘들면 친구가 얘기해줘.
야, 자, 자, 여자친구를 언제부터 사귀었어?
사 년 전에 스무 살.
어, 꽤 오래 만났네.
여자친구는 몇 살이야?
저, 저보다 한 살 어려요.
그 동네 친구야?
아니요, 동네 친구는 아니고 일적으로 처음에 만났어요.
그러면 어, 일적으로.
만나고 이제 일 년 정도 되고 이제 같이 동거를 했어요.
그래서
삼 년 정도. 삼 년 동거하다가 집을 나갔어요. 연락이 아예 안 돼가지고 지금은.
아니 근데 그냥 뭐라 그러고 나갔어? 헤어지자 그러고 나갔어? 아니면 뭐
아니, 그것도 없었어요.
편지도 없고 메시지도
그것도 없이?
네, 아무것도 없이.
없이
왜, 왜?
아, 그 뭐냐. 제가 그 일하다가 만난 여자애가 있는데 걔가 저보고
근데 너 무슨 일을 하는데? 뭐 자꾸 일적으로 만나?
여자를 자꾸 만나.
어.
<laughs> 아니요, 저요? 아, 공업사에서 일하고 있어요.
아, 자동차?
공,
네, 공업사.
어, 어.
공업사에서 근데 뭘 일적으로 자꾸 누굴 만나? 그래서
아, 거기서 일적으로 만나가지고 직원이 있어요.
아, 직원이.
아, 직원, 아, 오케이.
예, 그래서.
그래서
그 일적으로 만난 여자가 저한테 장난으로 그냥 오늘 밤에 같이 있을래? 오늘 밤에 같이 있을래? 어, 웃으면서 막 이러길래 아, 그거 됐다 그러면서 오늘 밤에 어떻게 될지 모른다 같이 있으면, 오늘 밤에 어떻게 될지 모른다 같이 있으면 이런 식으로 얘기했다. 그 카톡을 보고 저가 자고 있는 사이에 나갔어요, 집을.
어. 근데 왜 공업사에 있는 직원이 너한테 오늘 밤에 같이
그거는 이미
네, 장난으로.
있을래라는 얘기를,
네, 장난으로.
장난으로 어, 그래.
장난을 그런 장난을 친다고?
<laughs> 그래갖고 어, 웃으면서 막 이러길래
넌 그 여직원이랑 얼마나 친해?
뭐 매일 보니까 어.
어, 매일 보고 하니까.
아무리 매일 봐도 그게 같은 동료 직원들끼리 할 농담이야?
네. 아니죠. 근데 갑자기 연락이 와서
아예 갑자기 연락이 왔든가 말든가 그러면 아예 그냥 무시하고 말면 되는 거지.
그거는 이미 여자친구가 오래전부터 <laughs> 준비하고 있었던 거 아닌가?
쌓아뒀던 거죠.
그치 그치. 어. 그렇지 않을까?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런 일들이 뭐 많이 있었어?
한 번은 그냥 처음에 싸웠, 이게 친구들이랑 단톡에서 장난으로 헌팅 포차 가자, 유흥주점 가자 이런 식으로 장난으로 했다가 그거는 싸우고 한번 풀었었어요.
응.
그리고 그걸 쌓아두고 나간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연락이 아예 안 돼가지고 지금은
너 솔직하게 얘기해봐.
어?
네 가슴에 손을 얹고 다른 여자를 만나거나 마음에 좀 두거나 이런 적이 있어 없어?
그래.
한 번도 없었어요.
진짜로?
네, 진짜 없었어요. 매일 퇴근하고 집 가고 퇴근하고 집 가고 말만 그렇게 했지
음.
어. 너 헤어지고 나서 헌팅포차 간 적이 있어 없어?
헌팅 포차는 간 적 없어요.
한 번도 없어요.
그럼.
그건 없고 그냥 술집, 일반 술집.
어. 그러면은 너는 미래에 네가 준비가 되면 걔랑 결혼할 생각이었어?
네, 원래 제가 그쪽 부모님이랑 저희 부모님이랑 같이 사는 것도 아시고 결혼할 원래 준비를 했어요.
부모님? 어. 그 친구. 그러면 그 친구 부모님 집을 찾아가서 맛있는 거 사갖고 어머니 앞에 지나가서 거기서 또 전화할 거 아니야, 엄마. 그러면 야, 나 지금 종현이 와서 같이 맥주 한 잔 먹고 있...
근데 부모님도 차단하셔가지고.
너를? 준환아, 네가 오래 지켜봤을 거 아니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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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같이 사는 것도 알고. 여자친구 돌아올 것 같아? 아니면 그냥 이대로 종현이가 마음을 먹고 헤어지는 게 맞는 것 같은지.
제가 봤을 때는 이 친구가 이제 저랑 술을 먹으면은 맨날 이제 앞에서 카톡을 하고 이제 카톡 보면 맨날 장문의 편지로 이렇게 맨날 보내거든요.
헤어지... 답장은 안 오고.
답장 그냥 읽고 씹어요, 맨날. 그냥 읽고 씹어요, 맨날. 뭐 보고 싶다? 뭐 이런 소리를 자꾸 저한테 해요.
응. 응.
제 입장에서는 그게 힘든 거죠, 이제 계속 보, 보는 게.
응.
아니 근데 난 궁금한 게 네 스스로 넌 잘못했다고 생각하니?
네, 잘못했다고 생각하면.
어때? 그래?
네.
그렇다고 친구들하고 맨날 술 먹으면서 뭐 못 잊겠다고 죽겠다라고 그러는 게 무슨, 어디서 또 본 건 드라마나 이런 데서 본 건 있어가지고 야 준환아 나 어떻게 괴롭다 너 이거.
그건 아닌 것 같은데? 그건 거짓말이야, 너.
야, 또 만나서 나, 나 너무 괴로우니까 한잔하자. 주접을, 주접을.
야, 그래서 종현아, 정말 사랑 때문에 가슴이 아파서 상처를 입잖아. 술?
음, 들어가지도 않아.
깡소주 먹다 뱉고 토하고 자. 너는 어떻게 먹는 거냐면 확 막 <laughs> 뒤집어 뒤집어 토 때리고 먹을 거 다 먹. 너는 지금 식음을 전폐하는 게 아니라 컨디션 너무 좋아졌는데.
원래보다 좀 몸이 더 좋아졌지?
야,
그 핑계로 지금 술 먹는 거야. 그 핑계로 얘 만나고 그 핑계로 그냥 포식하는 거야. 포식하는 거야. 그냥 안주 놓고. 근데 문제는 그게 니네 나이에 있을 수 있는 객기야. 객기야. 객기 부리지 말고. 너 잘 생각해봐. 걔도 이제 아직 어리고 한번 헌팅포차 뭐 그것 때문에 빡이 돌았는데 또 이런 톡을 보고 진짜 화딱지가 아, 화딱지가 나가가지고 지금 이제 나간 거야.
인데 그잖아. 어. 속상한 건 여자랑 그것도. 어.
근데 내가 볼 때 네가 그렇게 간절하면 얘랑 맨날 거기서 술 때리고 이럴 때가 아니라 너 죽기 살기로 빌어야 돼 지금. 어떻게 해서든지 걔한테 미안하다라고 얘기하고 최선을 다해서 사과의 방법을 그 여자친구는 그걸 기다리고 있을지도 몰라.
그렇지.
근데 또 보니까 이거 맨날 친구 만나서 이거 깐다는 얘기를 어디서 또 들을 거야. 어차피 다 그 동네니까.
잘 사네 이럴 거야.
어, 어, 그래서 더더욱 이럴 수도 있어.
맞아. 너.
그러니까 너 지금 네 여자친구 어디가 있는지 알지?
네, 위치는 아는데.
어, 죽기 살기로 가서 잘못했다고 그러든가 뭐 빌든가.
그러니까 너도 그 똑같아.
근데
근데 저도 몇 번은 갔었어요.
말이지. 응.
근데 보이질 않아요. 그래갖고 한 삼 일 정도 거기서 기다렸는데 한 번은 안 보여.
어.
그러면 네가 어떻게 해서든지 마음을 전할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을 거야. 뭐 그 친구한테 연락을 해서 네 마음을 전할 수도 있고, 그지?
네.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거야. 정말 시간을 좀 내달라라고 얘기해서 정중하게 카페 같은 데 가서 네 마음을 있는 대로 전하라고. 어떻게 해서든지 최선을 다해서 네 마음을 전하고, 그래도 아 이제는 너를 만나지 않겠다.
응.
그러면 포기해야 돼.
그때는 확실히 놔줄 땐 놔줘야 돼, 알았지?
어? 왜냐하면 그 여자친구가 진짜로 너랑 더 이상 만나지 않고 난 여기까지라고 마음을 정했다. 근데 그걸 억지로 네가 다시 만나고 이럴 수는 없는 거야.
그치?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네, 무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무 뭐 반응이 없다 그러면 때가 되면 포기할 줄도 알아야 돼. 알았어?
네.
그러면 이제 저기 보고 네 마음을 전해봐.
음, 너가 그 하지 말라는 것도 진짜 다 고치고 다시 오면 잘할게. 어, 정말 많이 좋아하고 강아지랑 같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빨리 와줬으면 좋겠어. 정말로 내가 어 그냥 보고 싶어.
자, 하나 뽑아봐. 여기서 하라는 대로 해. 알았어? 헤어지라고 하면 헤어지고 정확해. 정확해. 자, 보자. 야, 이거. 자, 보자. 야, 이거. 이거 진짜.
여자친구가 화가 많이 났네.
어, 계란으로 네가 어떠한 지금 잘못했다 고백을 해도 계란으로 바위치기야. 하지만은 기다려. 알았지?
네.
음.
그래.
반응이 오겠지. 응? 들어가, 빨리.
어, 그래. 빨리 들어가. 야, 그걸 객기 부리지 마.
네.
뭐 아침에도 뭐, 뭐 술 먹고 점심에 술 먹고. 야, 그냥 너 먹고 싶어서 먹는 거를 그걸로 핑계 대지 마. 어?
괜히 먹고 싶어서 땡겨서 먹는.
말 같지도 않은 소리야.
알았어, 종현이?
네, 알겠습니다.
열심히 일하고 움직여.
네. 네.
어, 가. 주현이 너 몇 학번이야?
저 일칠학번입니다.
아, 그래?
네.
화이팅해.
네, 알겠습니다.
음, 잘 가.
꼭 보자, 종현아.
네.
화이팅!
화이팅! 정말 많이 힘들어했어요. 이제 만날 때마다 계속 얘기를 하고 자면서도 이제 꿈꿔가지고 얘기를 하고 그걸 보면서 아, 정말 이 친구와 많이 사랑했구나. 그러니까 전 여자친구 방송을 보고 잘 생각해서 연락을 한번 줬으면 좋겠어요.
제가 잘못한 게 크니까 제가 계속 많이 반성하고 있으니까 좀 좋은 쪽으로 연락이 왔으면 좋겠어요, 저는.